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저희 기계 분야 산업기사 실기 사 회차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회차 문제도 어렵진 않았어요. 그죠? 말문제가 좀 많았는데 이 말문제 가지고 이제 몇 가지 얘기할 거하고, 그리고 설계 및 시공 문제 몇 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일 번 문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약재 중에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약재 종류 네 가지와, 그죠? 그리고 분말 소화약제 종류를 두 가지만 쓰래요. 그러니까 액체는 우리가 물산강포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베이스가 여러분들 뭐인 거? 물인 거. 물을 베이스로 해서 뭔가를 이제 섞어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물 자체, 물, 그리고 포, 강화액, 산알칼리가 있는데, 자, 이렇게 네 가지를 써주신 다음에 다음 분말 소화약제 종류를 몇 가지 쓰래요? 두 가지를 쓰랍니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분말 소화약제가 일 종 분말부터 몇 종까지? 그렇죠. 사 종까지 있는 거죠. 그럼 일 종 분말 같은 경우는 탄산수소 나트륨 또는 중탄산 나트륨, 그죠? 자, 이 종이 탄산수소 칼륨, 중탄산 칼륨, 삼 종이 제일 인산 암모늄, 탄산수소 칼륨과 요소, 요걸 더했을 때 이제 요게 사 종. 여기가 일 종, 여기가 이 종, 여기가 삼 종, 여기가 몇 종? 사 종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분말 소화약제 종류 네 가지는 뭐 충분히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굳이 분자식으로 표현하지, 꼭 표현을 해라 라고 하지 않는다면 그냥 이렇게만 쓰셔도 정답으로 다 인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정말 기본적인 문제죠. 우리가 필기 때 이제 원론 시간에 배웠던 문제. 자, 소화약제로서 내가 물소화약제를 많이 쓴다 그랬잖아요. 그 물소화약제의 특성을 네 가지만 쓰래요. 그럼 첫 번째, 뭐가 크다? 얘가 크죠. 두 개가 크죠. 그러니까 증발잠열과 비열이 크다. 특히 증발잠열 값이 오백삼십구로 크기 때문에, 맞습니까? 어, 이게 크기 때문에 뭐가 뛰어나다? 냉각소화 효과가 뛰어나다. 그리고 비열도 크죠. 그죠? 어, 이렇게 일로 크죠. 그래서 냉각소화 효과가 뛰어나다라는 거고, 그리고 질식도 뛰어납니다. 질식. 근데 질식 자체가 이제 뭐기 때문에 우리가 부피 팽창에 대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부피 팽창이라는 게 결국 내가 이제 물을 끓었을 때, 물이 끓었을 때 그 원래 물이던 게 이제 다 뭐가 되면서 수증기가 되면서 부피가 거의 한 천칠백 배 가까이 증가한다 그랬죠. 그래서 천육백오십 배에서 천칠백 배 정도 증가를 한다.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서 이제 질식 효과를 가질 수 있다라고 했고, 물은 기본적으로 표면 장력이 큽니다. 어, 그래서 표면 장력이 큰 거보단 작은 게 좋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다가 뭐를 섞기도 한다? 첨가제라는 걸 섞기도 한다. 그죠? 그래서 뭐 침투제라던가.
자, 네 번째, 상온에서 물은 무겁고 안정된 액체입니다. 어, 수소결합으로 되게 안정된 액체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제 특성은 네 가지를, 이건 딱 정해진 답은 딱 없을 것 같아요. 어, 정해진 답은 없지만 물에 대해 아는 거 여러분들이 좀 쓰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자, 세 번째 포소화약제의 종류를 세 가지만 쓰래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일단 담백포, 합성 계면활성제포, 수성막포. 대표적으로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게 이 세 가지죠. 거의 대부분. 얘하고 얘는 잘 얘기 안 합니다. 그러니까 종류에 있는데 시험 문제가 나오지도 않고 세 개 가지고 보통 얘기를 하니까 이 중에 세 개를 쓰시면 돼요 하셨죠. 그러니까 이걸 쓴다고 해서 틀리게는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요 세 개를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쓰시되 요게 만일 다른 게 기억이 안 나고 이게 만일 기억이 난다라고 하셔서 쓸, 써주셔도 뭐 요게 이제 틀린 답이다 이렇게 하진 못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왜냐하면 포소화약제 종류를 그냥 전체적으로 세 가지만 쓰라고 했기 때문에요. 충분히 구하실 수 있다라는 거고. 자, 네 번째. 자, 이거는 이제 기타 기준에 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추가 설치 기준. 원래는 기본 설치 기준이 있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뭐 노유자 대표적으로 숙박시설, 뭐 의료시설, 그죠? 여기가 이제 오백 제곱마다 우리가 한 개를 설치하는 기준이 있었고, 피난기구를. 맞습니까? 어, 그리고 팔백짜리가 있었죠. 여기가 팔백이었죠. 팔백. 그리고 그 외가 천. 그러니까 바닥 면적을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우리가 개수를 설치를 하는 거죠. 피난기구의 설치 개수.